자, 좋네요. 대학교에 또 왔습니다. 세상의 중심 중앙대에서 함께합니다. <laughs>
대학교에 오면 생각나는 얘기가 있지 않으세요?
대학교에 오면 저는 기본적으로 CC들이 생각이 좀 납니다. 어떻게 해서든 CC가 돼야만 한다는 어떤 각오를 안고 대학교에 오는 친구들도 많거든요.
저희가 오늘 인문학적 채널이니까 CC가 되기에 어떤 필요한 덕목에 대해서 좀 다뤄보면 어떨까?
CC가 되기 위해 필요한 거. 알겠습니다. 자, 갈까요?
이쪽으로. 네. 아, 대학생분이 한 분 계시네.
죄송한데 저기 되게 10cm만한 분이 계시거든요. 예. 자, 우리 권정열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10cm.
그래서 엄청 친하시잖아요.
네.
엄청까지는 아니에요.
아, 엄청 친하요.
내가 지금 내라고 했는데.
아니, 엄청 친해지고 있는 과정이죠, 사실.
아, 그쵸.
저는 뭐 10cm의 음악 팬이기도 하고 사람 팬은 아닌데.
아니. 저는 사람 팬이고 음악 팬은 아니에요.
썰플리 본 적 있어요?
자꾸 떠요.
<laughs> 내가 떠요?
네, 많이 떠요.
안경좌의 유재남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하신 두 분이잖아요. 그래서 두 분이
그냥 끄덕이요, 그냥.
예. 그쵸. 네. 저희 말고 누가 있겠어요.
그래.
CC썰을 좀 잘 이끌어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CC 해본 적 있으세요, 경험?
저 해봤죠.
아, CC 해봤어요?
예, 예. 저는 약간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게 초중고대 다 CC를 했어요.
야, 그냥 공부는 하지도 않고 연애만 하다가
연애하려고 학교를 갔죠.
CC가 되기에 필요한 건 재능이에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죠. CC는 2년이에요, 2년.
2년.
네. 자기가 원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가 원할 때는 간절히 원하면 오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필요한 거는 기다림이죠.
아, 기다림. 정열 씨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20년 전 기록이면 지금 <laughs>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요즘 대학생들은 어떻게 CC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해야 됩니다.
네. 네.
우리 노래 추천 어떤 거를 한번 추천받아볼까요?
아, 제가 CC를 원했을 때는 저랑 CC가 되는 분과 약간 그 남녀 듀엣 노래를 너무 해보고 싶었었어요. 그거 지금도 그렇지 않을까요?
남녀 듀엣.
그래서 남녀 듀엣송 플레이리스트.
알겠습니다. 한번 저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학교 이렇게 축제만 하러 왔지 직접 이렇게 인사하고 이런 적은 없죠.
아예 없고 이렇게 여유롭게 걸어본 적도 없어요.
그렇죠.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권정열 씨 10cm. 우리가 인터뷰를 이제 해야 되는데 이 인기에 취하지 말고 눈을 잘 봐야 돼요.
네. 아 정말.
딱 보고 바로 걸렸네.
잠깐만. 눈이 마주치자마자 마스크를 벗는데
예, 바로 걸렸네요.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네. 가능해요?
이 중에 CC 중인 사람 있나요?
지금은 없고 이제 경험이 있었던 사람이.
누구?
저요.
CC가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제가 생각하기엔 좀 활발히 여러 동아리나 이런 많이 들어가는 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몇 개까지 벌쳐놔야 돼요?
<laughs>
<laughs> 아, 진짜 궁금해서.
자기 외모가 좀 잘생겼다 하면 하나만 해도 충분한데 저도 하나만 합니다.
잘생겼는데? 네.
약간
저희가 CC가 부르면 좋을 것 같은 남녀 듀엣 노래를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제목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에릭남 씨랑 봄인가 봐?
봄인가 봐.
또 한창 봄 시즌이니까.
너무 좋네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그 듀엣 노래 추천해 주신 거 저는 정기고 소유 썸 나올 때까지 버팁니다.
네. 네.
오케이, 그럼 언제 나오나 보자.
아니, 썸이지.
그래, 언제 나오나 보자.
그 언제 나오나 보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썸이 안 나오지?
정열 씨, 초심을 잃지 마시고 인사하면서 지나가세요.
아, 잘한다. 네.
우린 또 진행을 해야죠.
네. 해야죠, 해야죠.
깜짝아. 아니, 여기 혼자 있어요.
그 이따가 스터디 가기 전에 잠깐 나와서.
아니, 키가 근데 2m예요? 어우, 키가 굉장히 크시네.
농구
아니, 그래서 CC세요?
네.
얼마 됐어요?
150일 정도.
부럽부럽하다. 어떻게 만났어요?
장소만 딱 말씀을 드리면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게 돼가지고.
예? 엘리베이터요?
네, 내릴 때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났어요.
영화네. 이것도 영화 나오네 또. 그래서.
네, 친구 하실래요 해가지고 제가
누가 신고하실래요? 라고 그랬어요.
와.
CC 잘하는 사람의 특징을 한번 들어볼까요?
여성분들하고 얘기하는데 거리낌이 없어요.
맞아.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를 막 하죠.
네네네.
그게 특징이다. 우리 노래 추천 받아볼까요?
남녀 듀엣송 추천해주세요. CC가 부르기 좋은.
수지 백현님이 부르신 드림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드림.
아, 이 듀엣곡이 참 많이 나오긴 하네요. 우리 때 듀엣곡은 우리 사랑 이대로부터 그대 안의 블루였는데 이게 어느 순간 가수가 확 바뀌었네. 흡사 기자회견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지금.
네.
예, 괜히 떨리기도 하고. 예. 자, 내가 2, 3학번인데 나 CC다. CC다.
소름 돋아.
시켜달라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야. 우린 노래만 하는 사람들이잖아. 2인데 나 CC고 나 인터뷰할 수 있다. CC예요? 우리 잠깐 인터뷰해볼까요? 언제 CC 된 거예요?
작년 가을.
가을?
그럼 얼추 부합하네.
왜요?
새내기 때 했네, 새내기 때 했네.
새내기 때 한 거죠.
아, 그쵸. 새내기 때 했죠.
새내기 때. 어떻게 하다 된 거예요? 좀 노하우를 알려줘요. CC가 되기에 필요한 게 뭐였더라 생각해보니까.
그냥 계속 같이 놀자, 같이 놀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같이 놀자.
어필을.
방학 때쯤에 대학교 친구들 잘 안 만나잖아요.
그쵸, 그쵸.
그죠.
근데 이제 저는 계속 이제 만나자, 놀자 하면서 만났고 같이 놀까?
단둘이?
하다가도 아, 그냥 같이 놀 사람 없는 것 같은데 둘이 보자 하고.
아, 멘트가 좋은데?
스트라이커인데? 이게 어쨌든 옆에 없어야 되잖아요, 애인이.
네.
미리 어떻게 알아요?
약간 다른 과 CC 같은 경우에는 지켜볼 것 같고 주변에 여자애들 있나. 같은 과인 경우에는 이미 겹치는 친구도 많았고.
그치, 자연스럽게 알게
네,
아, 하긴
되지 사실.
맞아요.
그러네.
자, 우리 노래 추천 한번 받아보죠.
CC가 됐으니까 CC가 부르고 싶은 남녀 듀엣송.
정기고 소유썸?
나왔어, 끝났어. 집에 가자. 끝났다, 끝났어요.
뭐야? 아, 이거였어요?
끝났다고. 전기호 썸은 끝났어. 됐어요.
아, 이 노래 아니
이거였어요?
저희가 언제 나오나
듣는구나.
아, 아직도 안 났어요, 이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아직 안 나왔어요. CC에 관한 얘기를 지금 나누려고.
CC 최대 동아리.
CC
최대 다수 생성 동아리.
최대 다수 생성 동아리? 아, 그래요?
믿어지지가 않는데.
야, 전혀 믿어지지가 않는데. 얘기 한번 잠깐 나눠볼까요? 자, 나와주시죠.
와, 와 귀여워.
뭐야?
귀여워.
쿠키런 어떤 동아리예요?
오늘
CC가 가장 많아요?
천체 관측을 하는 동아리예요.
아,
근데
천체관측.
천체 관측에 CC가 많아?
상상을 해봐요.
아, 상상을 해볼게요.
우리가 별을 보려면 밤이 돼야 되죠.
예.
그동안 성인들이 뭐 합니까?
성인들이요?
밤 되기 전에 시간을 보내려고.
술을 먹는구나.
술 먹어요?
그렇죠. 술을 한 잔 먹고 12시까지 기다려봐요.
그래요.
그러면 얼큰 살짝 취했다가
잠시만요. 지금 얼큰이라는 단어를 들었는데 천체 관측 동아리에서 얼큰이라뇨.
얼큰? 얼큰이요, 지금?
예.
요렇게 앉아서 짠하면서 먹다가 너 나랑 같이 별 보러 갈래? 이러면은 별을 보면서 세워지는 하나의 별자리.
너 거짓말이지. <laughs>
자, 근데 이거 물어봐야 돼.
지금 그 천체 관측 동아리에 CC가 몇 명이에요?
저희가 인원이 한 200명 되는데 술자리에 여러 명이서 있다가 사람들 좀 가잖아요.
우와. 네. 네.
그러면 왠지 몰라도 남자나 여자나 딱 둘이서만 얘기하고 있어요. 테이블마다.
근데 그 별을 보러 멀리 가죠.
네. 그렇죠.
아, 이게 애초에 동아리 활동이 MT야.
MT처럼.
천체 관측 동아리는 천체 관측에 흥미가 있어서 오는 건지 아니면 이 역사를 듣고서 CC가 많이 되는 걸 알고 오는 건지.
말로는 다 별을 보러 온다 하죠.
여기 다 꼰들이야.
분들이네.
다 선수들끼리 모인 거야.
선수들이네.
아, 근데
아, 천체 관측 동아리 재밌다.
자, CC가 부르면 좋은 남녀 듀엣송.
남녀 듀엣 하면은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all for you.
국룰이죠, 저희 때는.
국룰이구나.
고맙습니다, 쿠키런.
감사합니다.
자, 쿠키런 뛰어가자.
화이팅!
가자! 날씨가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부네요. 날씨가 그리 좋다가 우리 10cm 오니까 날씨가 이렇게 안 좋아집니다. 예. 봄이 그렇게도 좋냐 이 멍청이들아 그러다가 예, 날씨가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 우리 여기 중대생들 많으신데 한번 여쭤볼게요. 내가 CC 경험이 많은 사람을 알고 있다. 계세요?
어?
두 번 이상이세요?
저희 과 CC가 많은데 세 번씩 한 친구들도 있고.
과 안에서?
네.
전화 연결돼요?
해볼까요?
그 친구 노하우만 좀 들어보는 걸로 할게요. 그냥 일단 지금 방송인데 스피커폰 해도 되는지 한번 허락을 구하고 스피커폰으로 할게요.
방송을 찍고 있는데 과 CC 많이 한 사람의 노하우를 좀 알려달라고 하시고.
아, 나 근데 내가 당사자면 진짜 <laughs> 잘 받을 것 같아.
근데 익명이 보장된다고 해서 내가 동의 구했어요.
꿈이지, 꿈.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럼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석훈입니다.
안녕하세요, 10cm입니다.
예, 반가워요. 아니, 우리 친구가 너무 CC의 황제다 말씀하셔가지고 우리 인터뷰를 해보는 건데,
자기가 무슨 매력이 있어서 CC를 3번이나 했을까요?
아, 글을 잘 써요.
뭐라고?
글 잘 쓰면 끝이야. 맞아. 그림 잘 그리거나 글 잘 쓰면 끝이라니까.
나 지금 감동했어.
왜요, 왜?
그냥 너무 의외의 대답이어서.
아, 너무, 너무 배운 대답이죠.
예.
그래.
이 친구 스킬 하나 있어요.
아, 그렇구나.
뭐예요, 뭐예요?
뭔데요?
10cm 노래 부르.
노래 잘해요?
그건 보통 안 되는데.
10cm 노래 어떤 걸로 꼬셨어요?
Everything? 아, 여기 어떤 스타일인지 알았어.
왜, 어떤 스타일이야?
근본적으로 허세가 깔려있어요. 모든 것에. 그래서 글 막 써주고 Everything도 저도 제가 썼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요, 가사를.
그렇지, 그렇지. 그런 가사 있어.
네, 그런 거 있잖아요.
있어요.
네.
나도 그런 가사 있어요.
근데 그게 막 되게 몽환적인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런 걸로 괜히 자기 좀 있어 보이게 만드는 스타일이야.
괜히 추상적으로. 아, 지금 그런 친구구나. 알겠어요. 우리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네, 끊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
야, 근데 중대가 말씀드려도 너무 잘하고, 예, 정말로. 이게 또 저녁 됐다고 이렇게 라이트도 비춰주시고, 기본적으로 배려와 예의가 돼 있는 분.
제작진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아무튼 좋은 분들.
그렇지,
그러니까 이 좋은 분들한테 우리가 그냥 빠이빠이 인사할 수가 없잖아요.
아, 그건 안 되지.
그래서 여러분들, 정열 씨가 노래를 준비했다고.
해야 돼, 해야 돼.
그러니까 진행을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경하고 있을게요. 네.
너는 아무 생각 없이 몇 번 나를 지나가며 웃은 거라지만 나의 하얀 옷에 너의 잉크가 묻어 닦아낼 수 없을 만큼 번졌네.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차렸을 땐 알아볼 수도 없지. 가득 찬 마음이 여물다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자, 그래서 다음 거 뭐 해줄 거예요, 아저씨? 김생시 아저씨, 뭐 해줄?
갈 때 돈 내고 가세요.
드리지, 난 드려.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laughs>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 듣고 싶은 노래를 말만 해 everything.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 팝콘 anything. 너무 부담 주진 말고 편하게 들어줘. 아님 내가 너무 떨리니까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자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 또 하나 더 해야 돼요? 그 발매 안 된 노래도 해도 돼요?
소리쳐 이름을 불러볼까? 한 시간쯤은 기억해줄까? 뒤를 돌아봐 주었지만 너의 미소는 내게 와주지 않았지. 다음 편이 기대되지 않는 예상 가능한 엔딩만 남은 로맨스도 맛도 아닌 나의 부동의 첫사랑.
아, 야, 네, 아, 오늘 중대에서 CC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 보다 권정열의 노래가 더 기억에 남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네.
아, 정말 씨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어때요? 또 친구가 이렇게 또 밖에서 인터뷰하는 모습 보니까 보통이 아니죠?
아, 보통이 아닌 수준이 아니라 원래도 잘하는 거 알았지만 이 정도로 잘하는지는 몰랐어요.
그래, 다 느끼고 가라.
네, 많이 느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얘기 나누도록 할까요?
플리 제목을 짜야 되는데.
아!
그래. 플리 제목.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CC playlist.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CC 플레이리스트.
CC 플리.
플리.
아, 플리. 예, 감사합니다.
아, 와, 오늘 중대에서 CC가 되기 위해 필요한 썰에 관한 얘기를 많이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말 내가 이거 공유한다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듣고 싶은 음악 적어주시면 저희가 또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사 아시죠? 별거 없어요.
어떻게 하는데?
안녕 하면 됩니다.
오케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